십일월 이십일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안이 이글스필드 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하라. 너희 어머니와 논쟁하고 논쟁하라. 그는 내 아내가 아니요 나는 그의 남편이 아니라. 그가 그의 얼굴에서 음란을 제하게 하고 그 유방 사이에서 음행을 제하게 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그를 벌거벗겨서 그 나던 날과 같게 할 것이요 그로 광야같이 되게 하며 마른 땅같이 되게 하여 목말라 죽게 할 것이며 내가 그의 자녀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자식들임이니라. 그들의 어머니는 음행하였고 그들을 임신했던 자는 부끄러운 일을 행하였나니 이는 그가 이르기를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가시로 그 길을 막으며 담을 쌓아 그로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하리니 그가 그 사랑하는 자를 따라갈지라도 미치지 못하며 그들을 찾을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이라. 그제야 그가 이르기를 내가 본 남편에게로 돌아가리니 그때의 내 형편이 지금보다 나았음이라 하리라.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그러므로 내가 내 곡식을 그것이 익을 계절에 도로 찾으며 내가 내 새 포도주를 그것이 맛들 시기에 도로 찾으며 또 그들의 벌거벗은 몸을 가릴 내 양털과 내 삼을 빼앗으리라. 이제 내가 그 수치를 그 사랑하는 자의 눈앞에 드러내리니 그를 내 손에서 건져낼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그의 모든 희락과 절기와 월삭과 안식일과 모든 명절을 폐하겠고 그가 전에 이르기를 이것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내게 준 값이라 하던 그 포도나무와 무화과 나무를 거칠게 하여 수풀이 되게 하며 들짐승들에게 먹게 하리라. 그가 귀고리와 패물로 장식하고 그가 사랑하는 자를 따라가서 나를 잊어버리고 향을 살라 바알들을 섬긴 시일대로 내가 그에게 벌을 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다른 사람에게 어떠한 내용을 말로 전달할 때 사람들은 흔히 말의 내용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의사소통을 연구하는 전문가들은 말의 내용보다는 목소리의 톤이나 말하는 사람의 표정과 제스처와 같은 비언어적인 요소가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친다고 분석하였습니다. 구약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았던 선지자들 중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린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자신의 삶이 하나의 상징 도구, 즉 비언어적인 요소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때로는 이해하기 힘든 퍼포먼스를 하면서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선지자들이 개인적인 수치를 겪기도 했고 자존심을 완전히 내려놓아야 하는 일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자신의 삶을 온전하게 헌신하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삼 년 동안 옷을 입지 않고 맨발로 다니며 예언하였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자신의 손과 발을 묶고 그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에스겔 선지자는 사백삼십 일 동안 큰 돌 앞에 누워서 예언을 하였고 자신의 몸을 밧줄로 묶고 아주 적은 양의 떡을 먹고 물을 마시며 견뎌야 했습니다. 심지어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떡을 사람 똥에 구워 먹어야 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보고 제정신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불미스러운 과거가 있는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던 파격적인 결혼이었습니다. 고멜이 호세아를 만나서 이제는 달라질 것이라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고멜은 호세아와 결혼한 이후에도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남편과 자녀들을 뒤로하고 다른 남자들과 계속 어울리며 부적절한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만약 어떤 교회의 사모님에게 불미스러운 과거가 있고 또 결혼한 이후에도 다른 남성들과 부적절한 관계를 끊지 못한다는 사실을 교회 성도들이 알게 된다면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크게 실망을 하고 그 교회는 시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의 복잡한 가정사를 보면서 비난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었을 것 같습니다. 선지자가 어떻게 그런 여성과 결혼을 할 수 있냐고. 선지자의 아내가 요즘 시대로 말하면 교회의 사모님이 어떻게 그런 문란한 삶을 끊어내지 못하느냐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어제 본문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 고멜과 결혼하였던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결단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으로 메시지를 전달하는 헌신이었습니다. 고멜이 남편 호세아를 버리고 외도를 하는 모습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신을 섬기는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호세아는 아내 고멜의 잘못을 꾸짖었습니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아내가 다시 돌아와서 가정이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과 우상숭배를 책망하시면서 동시에 그들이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서 관계가 회복되기를 바라시는 마음이 호세아의 깨어진 가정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너희 형제에게는 암미라 하고 너희 자매에게는 루하마라 부르라고 말씀합니다. 어제 본문 호세아 일 장에서 딸의 이름을 로 루하마라고 부르고 아들의 이름을 로 암미라고 부르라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로라는 글자가 빠졌습니다. 히브리어에서 로라는 글자는 무엇이 아니다 라는 뜻으로 뒤에 나오는 말을 부정합니다. 그래서 로 루하마는 루하마가 아니다, 즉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딸이라는 뜻입니다. 로 암미는 암미가 아니다, 즉 내 백성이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제 여기서 로라는 글자가 빠졌으니 암미는 내 백성이다 라는 뜻입니다. 루하마는 불쌍히 여김을 받는 딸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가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이 절부터 호세아의 아내 고멜의 잘못을 꾸짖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멜은 가정에 충실하지 못하고 불륜을 저질렀던 잘못이 명백하게 드러났지만 뻔뻔하게도 반성할 기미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오 절의 뒷부분을 보면 나는 나를 사랑하는 자들을 따르리니 그들이 내 떡과 내 물과 내 양털과 내 삼과 내 기름과 내 술들을 내게 준다 하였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멜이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는 상대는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었습니다. 고멜이 음란한 삶을 계속 이어갔던 이유는 음식과 옷과 술 때문이었다고 말합니다. 좋은 음식과 값비싼 옷과 술 때문에 자신의 영혼을 팔고 가정을 내팽개쳐 버렸습니다. 탐욕에 눈이 멀어서 소중한 것을 등한시 여기는 어리석음을 보여줍니다. 고멜이 탐욕을 부렸던 대상을 나열하면서 내 것이라는 말을 반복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멜이 남편 호세아를 버리고 다른 남자들을 따라갔던 이유는 그들이 준다고 약속하는 물질의 마음을 빼앗겨서 집착하였기 때문입니다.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는 한 가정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깨어진 관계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하나님 대신에 다른 우상들을 섬겼던 이유는 탐욕 때문이었습니다. 이 땅에서 잘 먹고 풍요롭게 사는 데만 관심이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상을 섬기면 돈을 더 벌고 더 배부르게 되고 더 쾌락을 즐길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영혼을 팔아버렸습니다. 하늘에서 비를 내려주시고 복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섬기면 세상에서 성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였습니다. 팔 절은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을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풍성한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부족함이 없게 채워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에만 마음이 빼앗겨서 선물을 주신 하나님께는 전혀 관심을 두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가지고 우상숭배를 하고 죄를 짓는 데 사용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상숭배를 했던 곳은 광야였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있는 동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자신들의 손으로 만들었던 금송아지가 자신들의 앞길을 인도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였습니다. 애굽에서 평생을 노예로 살다가 얼마 전에 갑자기 광야로 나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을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모습이 의아하게 보입니다. 이들은 월급을 모아서 저축을 하고 투자를 잘 해서 금을 사 모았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들이 광야에서 가지고 있었던 금은 출애굽할 때 애굽 사람들이 주었던 보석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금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하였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는 하나의 상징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거저 받았던 보석을 가지고 우상을 만드는데 사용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받고서 감사한 마음을 잊어버리고 내 것이라고 집착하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질과 쾌락의 노예로 살면서 하나님에게서 멀어져 갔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습니다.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지만 좋은 말로 해서 듣지 않으면 주셨던 복을 거두시고 심판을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호세아서는 다소 거친 언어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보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저희들의 상황과 처지를 누구보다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저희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고 기다려 주셔서 감사합니다. 남편 호세아 선지자의 호의를 거절하였던 아내 고멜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쉽게 잊어버리고 탐욕과 쾌락에 집착하며 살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발견하였습니다. 세상의 문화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상의 문화와 가치관을 분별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를 발견할 수 있도록 저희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말과 행동이 어긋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각자 기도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귀한 은혜가 넘쳐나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